팀보 오류야? 아, 됐네.
나 라인 못하지 않는데.
아니, 뽀뽀하려고 하는 거냐고 물어본 거잖아. 못한다고 한 적 없어.
아, 있더라.
블루라인이다?
어? 뭐하니?
아, 쏭쏭, 씨, 뒤졌어. 못 죽었다, 이거. 아, 와.
아이고, 미안해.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띠띠띠띠.
아, 미안. 한통아.
아, 갑자기 악몽이 떠오르는데.
단호한 대답.
이거 블리자드의
아, 이제 안 먹혀.
나 야타, 뭔데 저 야타.
근데 졸라 아프네, 아직. 졸라 아픈데?
라인이
아, 맞아.
그냥 1배 빠졌다.
야타, 야타, 야타. 나 야타 내가 볼게. Don't worry about it.
아니다.
애들 내려갔다.
와! 와!
라인 보자, 라인 보자.
깬다, 깬다.
뭐야, 이게. 아니, 쟤 비 돌았잖아.
안 돼. 폰 이제 차면 된다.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안 돼. 수마, 너는 살아라.
아이, 씨발, 저기서 블루만 라인 안 했으면 됐는데 딱 블루가 라인 했네. 거지같네.
디바 보자, 디바 보자. 야, 헬멧 빠졌다.
이제 괜찮을 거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너프 디스, 너프 디스, 나이스.
나이스.
힐 밴, 어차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어.
죽여줄게.
알겠어. 아, 저거 잘못 들어갔다, 씨.
아, 다르겠는데?
와, 주방 나한테 왔다.
GRAY 살려, GRAY 살려, GRAY 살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또 갈게, 또 갈게.
야, 일로 박았는데.
아, 라인 못 꺼냈다, 씨.
야, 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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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피를 봐라.
아, 다필!
야, 자리, 야타 개피.
아, 다필. 아, 죽졌다, 제발.
아, 자. 아,
아, 할만한데.
야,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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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왜 아나 살아있나?
잘해보자, 잘해.
안 할만하지.
잘해보자. 잘해보자.
아, 야타필. 야타컷. 가자, 가자.
나이스.
네.
잘해, 딸핀데.
아,
아, 근데 못 잡는다. 이거 갔다가 죽을 것 같아, 비.
아.
갔다 죽을 것 같아, 비.
있어, 있어.
아, 온다, 씨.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잘 밀었다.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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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라고 쓰자.
안 돼. 야, 초월 찼다. 초월 찼다, 나이스.
나이스.
아냐, 보자.
괜찮아.
야타 보자. 라인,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아, 잔다, 씨. 어, 나 생각해봐.
야, 망치 썼나?
아니.
못 먹어.
오케이. 저 hiding 하고 있을게, hiding.
오, hiding.
여기다야.
망치 있겠다.
아니,
있다고.
온다, 온다.
라인 보자.
어, 야, 우클릭 눌렀는데.
아, 씨. 주방 켰잖아.
야, 내가 당했어.
와, 씨, 이게 맞아, 나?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어,
플레고 다 썼네, 우리.
와, 우리 힐 밴.
와, 이게 맞네?
젠야타 힐 밴, 젠야타 힐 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천천히 걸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메카 없어, 메카 없어, 메카 없어, 메카 없어.
아, 부가 하긴 하거든. 디바, 디바, 디바.
어, 야.
야야야야.
개폭 파이팅!
나이스.
왔어, 안 잡았다.
라인 막으면 되거든.
야, 블루 대가리 깨버리.
둘 살려야 돼, 살려야 돼.
나이스, 이속.
어이스, 잘 빠졌다. 제일 잘 빠지고 제일 잘 먹었다. 렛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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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렛츠고.
자리야, 자리.
젠야타, 젠야타, 젠야타.
차량필, 차량필, 차량컷.
라인,
아, 씨. 밀 수 있나? 나 금방 갈게.
어, 누구야?
자리야 있어?
있어.
이거 빨리 밀자, 빨리 밀자.
저 위에 디바 있어.
나 가는 중이야, 디바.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컷.
야, 밀어봐, 밀어봐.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디바가 이걸 안 보네.
나 잔다. 야, 자자. 어, 이제 씨발 뭐야?
어우, 야, 이거 정리가 안 돼.
야, 이게 얘가 자탄에 안 묶여있어?
야, 소리 터질 수 없어.
안 갈게? 갈지 말까? 갈까?
못 잡겠다. 어, 아나필.
아, 피, 아, 짜, 짜, 씨, 정말.
저거, 아. 좋아요.
아씨, 알갈 아니었어. 그냥 우클릭 터져서 잡은 건데.
아이고.
아이고, 주방에 너무 빠르겠다, 미안.
나,
오, 왜 이렇게 가?
아, 안 돼. 묶여버렸어.
야, 살 수 있냐?
빼.
<laughs> 어쩔 수 없었다. 대를 위해 서로 희생하는 그런.
할만해, 할만해.
맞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실변 빠졌다.
야, 야타 이쪽에. 야타 딸피거든? 야타 딸피거든? 야, 잡으러 가볼래? 수바, 수바 잡으러 가볼래?
거기도 안 잡히네.
아니다.
와, 뛴다.
어, 막아줄래?
아, 안 돼, 안 돼.
와, 지금.
야, 지금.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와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라인필.
와, 나는,
어어. 어어.
아, 이거 주방 왜 이렇게 빨라?
나이스.
라이코.
여기, 위험해, 위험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자. 아!
아, 뭐야?
야, 야타 없다.
저 야타 필.
아이.
아니, 아니야, 풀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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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둘 다 피해.
야, P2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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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24.
야, 둘 다.
주먹 한 대 맞으면 뒤져.
넌 무사할 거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좋았다.
야, 야, 야타 가는 중.
야, 이게 안 뒤져?
풀피야, 풀피야, 제발, 제발, 제발.
야, 공중에 있어, 하루 종일, 씨발.
야, 야.
돌진당해도 그냥.
풀피야.
막턴 되나?
광열아 어디?
야, 야, 주방.
여기 있네.
야, 뒤에, 야, 뒤에, 뒤에.
아.
야, 어떻게 못, 야, 주방을 버리라고 어쩔 수 없어.
도망가자.
막판
어쩔 수 없다.
다시 있지 않을까?
되긴 해. 아슬아슬하겠다.
갈 수 있어요.
근데
망치 있어.
부활도 있으니까.
망치 안 썼잖아.
어.
자, 반응하고 제가 비빌게.
나도 비빌 수 있어.
아니, 망치 썼어.
괜찮아.
아, 썼어, 썼어. 망치
썼는데 60이야. 썼는데 60이야.
아, 썼는데 60? 아, 야, 잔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아, 깼다, 깼다, 깼다. 주방 있어. 천천히 하자, 괜찮아. 자탄 쫄 수 오거든?
어.
맞아볼래?
라인 보자.
다시 교전에 돌입해.
맞아봐.
네, 주방 빠졌어요.
야, 야, 야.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돼.
거기 안녕.
뒤에 디바 있거든? 아, 이거 못 간다. 나 에너지가 없어가지고. 아, 잡았다.
나갔어.
넌 강해졌다.
짬뽕이 필, 짬뽕이 필. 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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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뻥루시, 뻥루시.
라인부터 봐, 라인부터, 라인부터 봐.
다시 교전에 돌입.
보는 중, 보는 중.
제 뇌절.
아니, 필이야.
아, 잠깐만.
That's okay, that's okay. 광열 that's okay.
쏘리, 쏘리. 야, 위에, 위에.
난 okay, 난 okay. 난 살았다.
이게 왜 죽어?
어, 야!
아.
이거 왜 이거 됐지?
Very bad.
내 잘못인가? 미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잘했어. 페퍼 잘했어.
그럼 그냥 네 잘못으로 하자. GRAY 잘못으로.
<laughs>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라, GRAY 잘못으로 하자.
아, 이거 아깝다. 아, 잘 뚫었는데.
까비 까비. 뿌. <laughs> 제저 앞에서 뿌뿌거리고 있어. 너 그러다 또 감정 표현 눌러서 죽는다.
와, 나 그때 근데 진짜 일부러가 아니라 진짜 진짜 죽을 뻔했다 그때.
야, 근데 주먹 좀 살았잖아.
이거 못 올라가?
왜 여기 있어?
아, 약간 좀 고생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왜?
아, 일단 위험하긴 했어.
오?
나도 인정.
아,
나이스.
나이스.
오, 백파 우리 딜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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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라인. 라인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백퍼야 알았어 진정해. 걔 때리고 싶은 말 하겠으니까 잠깐만.
왜 진정해야 되는데?
된장콩 자식.
할 땐 가야지. 어이구, 우리 아타.
와!
왜?
라이브, 라이브 좋아.
라인필.
망치 있는 척. 특, 특.
어, 달리.
잠시만, 잠시만, 초월 아직 없다?
와, 나 방벽 없네? 몰랐다.
자탄 있긴 한데.
응.
아, 터진다.
야, 하나인데 나오셔봐 나오셔봐.
나이스 컷, 나이스 라인 컷, 나이스.
네, 자타 있어요? 뒤 루시 있고. 야, 방금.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1벤 조심.
눈알이 할만.
뭐야 이거?
아, 나 공을 진짜 못 죽여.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씨 개 안 죽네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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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한테 망치 찍어도 돼? 안 되네. 큰일 날 뻔했네.
어?
와우. 야, 저 치에서 뭐야?
얼로. <laughs> 명존.
아씨 뽕라인으로 뽕 자리야 디바부터 지질걸. 아씨 자리부터 지져가지고 씨.
아, 나갔으면 됐어.
나갔어. 그렇지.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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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나이스.
자,
어, 야타 어디 갔지? 야타.
앞에 있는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까지 잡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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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이속 키고 있어, 이속 키고 있어.
가벼운 부상이다.
자리야.
잡겠는데.
넌 무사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못 잡으면 있어.
We can't, we can't.
아,
<laughs> 위캔
네, 반갑군.
자리야 잔다.
깨운다.
<laughs> 대자로 난.
가져가면 되겠다. 내가 깨웠지롱. 괜히 깨웠네.
나이스 비트.
야, 이거 왜 안 죽어?
총알 있어요. 총알이 어바웃.
천천히.
Don't worry about me.
오, 나이스. 잘 뺀다.
아, 이거.
다 따온다, 이제 다 따, 저기 다 따온다.
우와.
Heal ban만, heal ban만, 힐 밴 들어온다!
아,
안 돼!
여기.
아우, 이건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어우, 광열이 그런 포지션
해봐, 해봐, 해봐.
계속 빼보지, 계속 빼보지.
좋아.
야!
광열이 포지션 좋아.
야, 방벽 없거든. 얘 방벽 없는데? 얘 방벽 없는데? 얘 방벽 없는데?
나 디보 해준 줄 알았다.
체레필!
아이고, 우리 안 나가지고.
살짝.
아, 할만하지 않나?
아, 나 제발.
어, 루시 원일이긴 하지만.
그
아이씨, 괜히 썼다, 망.
어, 난 빠져야지.
쫓아낼 수 없어.
<laughs> 들어와, 들어와.
아, 까비.
<laughs>
아, 아깝다.
아까 그냥 망치 자탄에 묶였을 때 쓸걸.
아, 나 잠깐 방벽 쓰자. <laughs> 라인 뭐, 괜찮아.
어, 야, 얘네, 아, 얘네 왜 여기 와?
그래서 안 받아서
야, 야, 이럴 수 있다.
X 견제, 에이스 견제.
아, 광열이 살렸어야 되는데, 이거.
아, 나 야타 그러니까.
이거 그냥 잡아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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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살 부리지 마.
저 방벽 좀 뚫어줄래? 너무 아프다.
얘네 하나 없는데?
개새끼 아까.
넌 내가 지킨다.
우리 하나도 죽었네 혹시? 안 살았네?
아니? 이게 내가
아, 이 개새끼 아까부터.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야, 디바부터 지져야겠다 이거.
이 돌진을 걸었네.
야야야야야, 까불어봐.
어, 안 돼, 안 돼.
엄마!
야, 나 이제 와서 화강 날리는데 이 개새끼가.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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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거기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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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니, 씨발, 맞돌 반응 존나 잘하네.
꼬이겠나? 어, 광열이 꼬이겠다.
개새끼.
안,
안 꼬였어, 안 꼬였어, 안 꼬였어.
오.
안 꼬였어, 안 꼬였어.
아니, 이게 꼬인 것 같아. 이게 꼬인 거야.
야,
<laughs> 야, 190에 라인 살려.
아, 이 새끼 진짜 맞돌 존나 반응 잘해.
디바 딸피, 디바 딸피.
우리 나나, 아이고.
이제 괜찮을 거야.
이렇게 있고.
오늘 어떻게.
힐 밴 막았다.
<clears throat>
잠깐만 아프면 돼.
야, 이거.
넌 내가 지킨다.
그니까,
라인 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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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와, 아깝다. 나 잘 찍었는데.
와, 나 짜증난다.
제 초비 빠졌다, 초비.
괜찮아.
뒤는 나한테 맡겨.
인지 씨.
어, 누구를 힐 줘야 되노?
오, 와.
누구를 힐 줘야 되노?
네, 거기 안녕.
야, 아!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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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깨면 안 되는데?
나이스, 아무도 안 죽었다.
넌 내가 지킨다.
버텨, 버텨, 버텨. 루시오 있다.
아!
뭘 버텨.
아, 라인 딸피.
아, 방벽 깨졌어.
찍만 해, 느낌 어때?
아이, 씨발,
일단 찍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개새끼 아까부터, 씨.
아씨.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괜찮아, 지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좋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않아.
괜찮아, 괜찮아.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개딸피, 자리야, 개딸피.
나 방벽 300.
젠장뽕, 젠장뽕.
이제 괜찮을 거야.
오, 베리베.
아, 방금 안 돼.
좆됐다.
쭉 반갑.
오, 나이스 수면.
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오, 나이스 수면. 진짜, 진짜, 진짜.
야, 나 방벽 없어.
너무 안 좋았어.
아이씨.
고통이 밀려올 거야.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야타가 없긴 한데.
아, 잡는다.
야, 이거 몰랐겠지.
총을 쏘고 죽이면 돼, 씨.
오, 밑에 내려가면 지옥이다.
아, 야.
야, 뭐야,
야, 나
가벼운 부상.
뒤에 자리 없어?
딸피.
넌 무사할 거야.
아, 씨발.
어.
좋아, 좋아, 좋아.
야, 잠깐, 잠깐, 잠깐.
없어.
이거 백도 봐.
짱하이 곤목렘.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너 너무 앞이야.
누가 봐요, 백도?
내가 보고, 얘도 보고 있어.
이거.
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다.
할만하다, 할만하다.
아, 너 저 새끼 망치 존나 잘 먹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개빡치네. 가슴보다 잘 먹는데?
맞나?
그냥 이 새끼가 짜증나.
그렇지.
아, 씨발.
아,
아, 이거 내가 막아주나 앞에 브락할 걸, 미안. 아, 안 돼.
존나 헐레벌떡 벽 올라갔는데.
예병.
하, 힘들다.